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으로 엠마오 길에서 만난 부활의 주님. 한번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엠마오 길에서 만난 부활의 주님. 네, 오늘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나길 바랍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남태평양 괌에 밀림에 있었는데 거기에 괴물이 있다라는 소문이 들렸어요. 왜냐하면 그 괌 그 시가지에 있는 그, 그곳에 옷이 사라지고 또 음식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수색을 했어요. 밀림제이가 수색을 했는데 거기에 일본군 패잔병 요코이라는 사람을 발견했어요. 그는 일본이 패전했다는 소식을 듣지 못한 채 무려 이십팔 년 동안이나 동굴에 숨어 지냈어요. 이 사건은 당시 전 세계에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그가 숨어 지내던 동굴에는 요코이 동굴이라는 이름이 지어졌어요. 만약 종전 직후 누군가 그에게 전쟁이 끝났다고 이렇게 들려줬다면, 그 들었다면은 그는 거기에서 살지 않고 자기의 조국 일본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이 얼마나 안타깝고 이 얼마나 허망한 일입니까? 여러분, 이와 비슷한 일이 지금도 우리 주변에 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복음을 모르고 아직도 죄의 동굴에서, 세상의 동굴에서 헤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사탄의 권세를 이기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에게 오셔서 구원의 하나님으로 오셨는데 우리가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마치 요코이 동굴에서 방황하는 사람같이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복된 소식이요 기쁨의 소식입니다. 지금 우리는 죄와 죽음의 공포에 떨고 있는 영적인 요코이 동굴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을 전해서 복음을 알게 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유대인들과 로마 관원에 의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이를 본 제자 두 사람이 실망하고 엠마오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거기에 가는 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말씀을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식사하는 가운데 부활의 주님으로 나타나셔서 그들을 만나 주심을 통해서 그들의 부활의 신앙을 갖게 하는, 확실한 믿음을 갖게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오늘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엠마오의 길에서 만난 부활의 주님은 어떤 주님이셨을까요? 두 제자를 찾아오신 부활의 주님이셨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시거늘. 이 제자들은 유월절 축제에 참여하기 위해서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오셨다가 들어왔다가 뜻하지 않게 그렇게 따랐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생각지 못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리고 안식 후 전날 그들은 이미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럼에도 그들은 갈 바를 잃은 사람처럼 상실의 고통을 안고 자기의 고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보고서 이제는 더는 그분을 믿지 않겠다 이렇게 결정을 해버린 거예요. 이제는 믿지 않겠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머물러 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길을 가면서 그동안 된 일을 서로 주고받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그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예수님을 인식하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에 보면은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시거늘. 여러분, 심리학에서 인간의 마음을 유리판으로 비유합니다. 그래서 한 부분이 충격을 받으면 마음판 전체에 금이 가면서 온 마음이 상하게 된다는 거예요. 마음판이 심하게 깨지면 사람은 삶의 의미와 목표를 잃어버리고 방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토록 중요하게 생각했던 일에 대해서도 의미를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한번 마음판이 깨지면 그다음부터는 중심을 잃어버리고 균형을 잃어버리니까 그 다음에 어떤 중요한 것이 다가와도 그걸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가까이 오셨는데도 눈이 열리지 않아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은 상실과 고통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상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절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부활의 주님이 그들 곁에 찾아가셨을 것을 그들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걸 봤을 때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너무너무 안타까우셨을 것입니다. 그만큼 사람은 완전하지 못하는 거예요.
마음의 충격과 상실이 그들의 마음을 누른 거예요. 십칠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예수님이 그들에게 물었어요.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말이 뭐냐? 이에 제자 둘이 얼굴에 슬픈 빛을 하면서 그 중에 글로바라는 제자가 당신은 예루살렘에 있는, 있었던 일을 모르십니까? 나사렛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걸 모르세요? 그리고 그는 하나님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한 선지자인데도 유대인들과 관원들이 사형 판결에 내주어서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가 없어요. 부활의 주님을 생각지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우리에게는 십자가에 죽으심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야 예수님의 말씀이 증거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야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야 오늘 우리의 메시아가 되고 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안 믿는 사람에게는 상실이요 저주의 사건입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에게는 기쁨이요 축복의 사건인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참 위로가 되시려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참 소망이 되시려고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그랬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서서 두드리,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마음 문을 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부활의 주님께 마음을 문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의 축복권을 팥죽 한 그릇에서 사고 에서에서 에서에게 쫓겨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갑니다. 하란으로 도망갑니다. 그때 날이 저물어서 베델이라는 곳에서 돌베개를 하고 잠을 청합니다. 그때 하늘이 활짝 열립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놓지 않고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은혜를 놓지 않고 그 도망자의 신세로 도망가는데 그 돌베개를 하고 자는 그 신세, 그때 하늘은 문을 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주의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그 사닥다리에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을 보면은 야훼께서 나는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같이 하겠다는 거예요. 도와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인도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야곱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곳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다. 여기가 바로 하늘로 들어가는 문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도망자인 나를 찾아오셔서 나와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나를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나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가 어디로 가는지 아시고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서 부활의 주님을 몰라서 고통과 슬픔의 늪에서 있을 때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우리를 깨닫게 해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보게 해주세요. 함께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면 진리가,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 자유함을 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알면, 부활의 주님을 깨달으면 주님이 주시는 자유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실과 슬픔에서, 고통에서 자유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엠마오 길에서 만난 부활의 주님은 어떤 주님이셨을까? 말씀으로 만난 주님이십니다. 이십오 절 이십칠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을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엠마오로 가는 그 제자 둘에게 대화를 청하세요. 십칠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이때 제자들이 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여자들이 새벽 무덤에 갔다가 시체를 보지 못하고 천사를 만났던 그 이야기, 그리고 이어서 두 제자가 가서 어, 요한과 베드로가 가서 빈 무덤을 봤을 때 예수님이 안 계신 이야기를 하고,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자기들은 고향에 엠마오로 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이들은 설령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해도 믿지 않는 거예요. 믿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두 제자에게 살아계실 때 인자가 죽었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 란 말을 생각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와 그리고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집어주면서 설명을 합니다. 그때 그들의 제자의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했어요. 삼십이 절에 <clears throat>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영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간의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장 십사 절에 그렇습니다. 육신이 말씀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께서 말씀의 영으로 오셨어요. 말씀으로 오셨어요. 말씀으로 성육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의 말씀은요, 기록된 활자지만 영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로고스라고 그래요. 로고스는 누구에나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이 있으면 그 말씀을 레마라고 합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 개인적으로 특별하게 와 닿는 말씀. 그 말씀이 레마로 와 닿았을 때는 내 영혼이 흔들리고 내 육신이 반응하고 환경이 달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레마예요. 제가 예수님 믿은 지 얼마 안 되어서 어느 날 종로 이가를 가다가 어느 빌딩에 화장실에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조용기 목사님이 짧은 칼럼이 실려있는 동아일보 신문을 봤어요. 그런데 그 신문에 이런 글이 실렸어요. 내 원수를 용서하되 일곱 번을 일곱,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 이와 같이 나 자신도 일곱 번이 일곱 번, 일곱 번을 일흔 번씩이라도 용서하고 일어나라. 슬픔에서 일어나라. 고통에서 일어나라. 약함에서 일어나라. 이런 글이 거기 써 있더라고요. 일흔 번씩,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일어나라.
조 목사님 말씀이 제 마음에 강, 아주 강타였습니다. 그때 저는 군대 제대 후에 복학을 했는데 사업이 부도나고 집안 형편이 참 어려울 때였습니다. 제 마음이 내려앉았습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일어나라는 말씀이 제 영혼을 흔들었어요. 이 말씀이 저에게 레마로 다가온 거예요. 거기서 희망을 얻었어요. 그 후에 제 삶이 달라졌어요. 어려울 때마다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일어나자. 또 일어나자. 또 일어나자. 또 일어나자. 또 일어나자. 할렐루야. 삶이 달라졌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죽은 자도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오면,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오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고 이중표 목사님 이야기입니다. 강남 한신교회를 설립하신 목사님인데 개척하기 전에 청계산 기도원에 올라가서 오 개월 동안 기도를 했습니다. 산골짜기, 거기 가면 산골짜기 많아요. 그 다음에 바위가 많습니다. 거기서 큰 바위에 올라앉아서 기도를 했답니다. 매일매일 기도를 했어요. 참으로 막막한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누구도 찾아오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성경을 읽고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내려왔는데 확대 렌즈를 비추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탁 자기한테 주어진 거예요. 그 말씀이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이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기도했더니 오늘날 한신교회 이중표 목사님 그 큰 교회가 됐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열심히 또 기도했더니 샘 곁에 요셉은 무성한 가지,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할렐루야. 그 교회의 담을 넘어서 한국교회의 목사님이 되고 세계적인 그런 별세 목회라는 그 특별한 그 목회 철학을 가지고 하나님께 훌륭한 목회를 하는 그러한 목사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실제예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 말씀을 붙잡는다는 건 예수님 옷자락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말씀이 내 삶의 힘이 되려고 기도하세요. 말씀이 내 삶의 능력이 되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 양날을 가진 검이 되어 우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 그랬습니다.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끝으로 실제 체험으로 만나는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이십구 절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가 함께 유하사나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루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제자들이 예수님과 한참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 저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제자의 집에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대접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감사의 기도를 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는 거예요. 이 장면은 예수님이 수난절 때 유월절에 가셔서 그 예루살렘에서 최후의 만찬을 하실 때 예수님이 떡을 떼는 그 장면이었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 또 떡을 떼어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예수님이 수난당하기 직전에 최후의 만찬 하실 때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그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때 그 장면이 두 제자에게 생각나면서 지금 자기들 앞에 계신 분이 부활의 주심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영안이 열린 것입니다. 여러분, 영안이 열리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을 열어주셔서 열리는 거예요. 또 깨달음을 통해서 역사하세요. 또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안을 열어주세요. 그들이 영안이 열리자 바로 엠마오의 마을에서 떠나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에게 쫓아갑니다. 그 쫓아가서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고 간증하는 거예요. 증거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만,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고. 엠마오의 길가에서 만났던 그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고 간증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신앙은 몸으로 간증합니다. 삶으로 간증합니다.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는 사울이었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 그리고 교회를 박해하려고 다메섹으로 가는데 갑자기 천둥소리가 나면서 빛이 그 사울의 머리 위에 둘러치면서 소리가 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어느시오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거기서 육신의 힘이 빠지고 눈이 감긴 것입니다. 그래서 다메섹에 들어가서 식음을 전폐하고 금식기도할 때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와서 안수할 때 그가 성령 충만받고 거기서 눈이 떠지고 그리고 힘을 얻고 다시 한번 세워지는 기적을 체험한 것입니다. 이렇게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 그는 복음을 방해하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사람을 해하려는 사람이 사람을 살리는 사람으로 변화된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바울은 평생 예수님을 부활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신앙을 가지면 자기의 삶을 통해서 부활의 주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서쪽 하늘 붉은 노을이라는 책을 쓴 순교자 주기철 목사님의 아들 주강조 장로님 말입니다. 이 주강조 장로님이 아버지 주기철 목사님의 마지막 날을 목격하고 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자막이 있죠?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가 네 번째 구속되던 날 아침이었습니다. 초반상을 받고 막 첫 숟갈을 입에 넣었을 때 일본 형사들이 집으로 쳐들어왔습니다. 나오라고 소리쳤습니다. 아버지는 한참 꼼짝도 하지 않고 앉아 계시다가 늘 기도하던 동쪽 마룻방으로 피해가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더 이상 이 육체적인 고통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저를 빨리 당신의 나라로 데려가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는 우셨고 기둥을 붙잡고 바들바들 떠셨습니다. 그 아버지께 어머니께서 다가가서 감싸 안고는 같이 울었습니다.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이 아버지에게, 목사님, 이렇게 연약한 모습을 교인들에게 보여주시려 하십니까? 온 교인들이 목사님만 바라보고 있는데 목사님 이러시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아침 두 분의 애처로운 모습은 이미 몇 차례 모진 고문을 당하셨기에 다시 잡혀가서 그 무서운 육체적인 고통을 감내하던, 감내한다는 것이 두렵고 겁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기도를 마친 후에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조용, 다시 조용한 모습으로 일본 경찰의 뒤를 따라가셨습니다.
주광조 목사 장로님은 아버지의 뒷모습을 보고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보았지만 아버지가 주어진 십자가를 마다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자신의 생명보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은 유한하고 나약해서 십자가를 짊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부, 부활의 주님을 믿기에 죽음을 향해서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있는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는 말 그대로 십자입니다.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힘든 것입니다. 십자가는 어려워요. 그러나 십자가를 진 후에는 부활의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앞에 서면 어떨까요? 나는 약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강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모든 것을 가지셨습니다. 나는 형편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형편이 넉넉합니다. 나는 이 땅에 있지만, 나는 이 땅에 머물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은 부활하셔서 하늘과 땅을 다스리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믿는 신앙이 부활신앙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말씀의 성취입니다. 부활신앙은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신앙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말씀대로 살아가시면서 부활의 신앙을 갖고 넉넉히 세상에서 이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엠마오로 지나가는, 고향으로 가는 그 두 제자처럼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고 부활의 주님을 잃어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여, 다시 한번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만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체험으로 만나게 하옵소서. 그래서 부활의 신앙 붙들고 이 험한 세상 이기면서 주님 앞에 이겼다고, 승리했다고, 잘 살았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고백하는, 신앙 고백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